오늘의 마지막 고민 상담 해볼게요. 여자친구가 연락이 잘 안 되고 저한테는 단답형인데 다른 남자한테는 단답을 안 하고 칼답을 해요? 그리고 남자가 많아서 남자 때문에 집착도 하게 되고 남자랑 연락 안 한다고는 하는데 계속 의심하게 돼요. 어쩌면 좋을까요? 헤어지는 게 맞을까요? 저런, 누나 믿어 안 믿어? 모든 남자한테 다 단답이면 인정. 근데 다른 남자들한텐 친절하고 사랑하는 애인 너한테만 단답이다? 그럼 개빡치지. 그건 아니지, 아니지. 정말 아니지만 뭐든 다 헤어지는 게 상책만은 아니야. 일단 마음을 굳게 먹고 대화로 풀 시도를 해보자. 이런 뉘앙스로 말하는 거야. 자기야, 웃지 말고 진지하게 들어줘. 네가 너무 예뻐서 다른 사람들이 너를 가만히 안 두려고 하는 것 같아. 내가 좀 속상해. 나는 너를 믿는데 그놈의 남자들 때문에 괜히 불안하고 걱정되고 마음이 아프다. 내가 불안하지 않게 나한테 좀 더 신뢰를 주면 안 돼? 어려운 걸까? 네가 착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배려 깊은 건 알겠는데 네 남자친구는 나잖아. 내가 일 순위가 됐으면 좋겠어. 이렇게 분위기 잡으면서 이야기하면 여자가 화들짝 놀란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조금만 더 신경 써줘 라는 생각이 들게 해야 돼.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. 잘 말하면 내 사랑하는 애인이 상처받을 수도 있는 거였고 귀여운 질투이고 사랑이다. 근데 말 잘못하면 찌질한 집착으로 보일 수 있어. 누나 무슨 말인지 알지? 만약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바뀐 게 없고 날 불안하게 한다? 그럼 그때 가서 때려쳐.